<laughs> 항상 때마다 뭐가 이유가 있으니까.
이거는 오 이거 키, 그 이유를 대기는 걸 하나하나씩 바꿔서 그래야 되니까 승질이도 키우는 거야.
<laughs> 예. 때마다 그러니까 이제 세 번만 그러면 그 거짓말 같거든요.
야, 승규야. 예, 잠깐만 여기만.
<laughs>
<laughs> 홍승길이한테 뭐라 그러지 마라. 뭐 어떻게.
그 명예롭게 두 양반에게. 아유.
가위가
글쎄, 그건 모르겠어 나는. 내가 꿈에 말이에요.
음.
황금 구렁이가
어.
어,
황금한테 큰 뱀이 사람보다 훨씬 큰 뱀이 그 침대 밑으로 들어온 거야.
네. 어, 들어와?
들어와서 이리 동그랗게 해가지고 황금
어, 좋은 꿈이야, 그거.
야.
구렁이가
아니 복권
어, 그런 꿈 꾸기가
큰 뱀이.
복권을 아니면 아니면 아들내미 손자를
그런데 그거를
복권 하나 빨리 사세요.
<laughs>
아, 얘기 들어봐.
예.
그래가지고서는 근데 보니까 태몽 꿈이란 말이야 그런 거가.
그렇죠. 예.
근데 큰 그게 아들이라 그러더라고 태몽으로는.
음.
그럼 승진이가 애, 아들이에요 그 애기가요.
음.
아들이야?
예, 그 사진 찍어서 나왔어요.
예. 아, 아들라고?
예, 고추가 보여요.
아,
뱃속에 있는 거 사진 찍었는데.
아, 그래요?
예.
아,
어?
근데 그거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거든.
어,
그래서 황금 구렁이가 좀 무지무지 큰 놈이 우리 침대 밑에 있는 거야. 그래서 가만 놔뒀다고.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거에 해당되는 거냐?
뭐냐? 복권이 당첨되려고 그러냐?
아니면 오늘 복권이 백억, 이 오늘이 백억인가 이백억이에요.
음.
예상이 이백억이야.
그게 되는 거냐?
이백억?
예상이 하도 많아가지고 사람이.
내가 만일에 백억을 타면
음.
<laughs>
우린 그냥, <laughs> 그냥,
우리 저 새아범 우선 큰 집부터 내 우선
<laughs> 이거,
아, 이거, 완전히, 완전히 우리 집안을 그냥 다
저 집부터 갚아줄 테니까.
아, 아, 그럼, 그냥 그래도 우리 집안이 벌써 그냥 이렇게.
갚아드리고.
하여튼 황금 뱀이요 무지무지 큰 놈이 침대 밑에 들어왔거든.
아, 아니, 아, 그,
둘, 둘둘 말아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웬만한 사람 같으면, 예, 벌, 웬만한 사람은 버릴 텐데, 그냥
근데 버리지도 않고 그냥 놔뒀어.
아, 어,
놔뒀다니까, 그건,
어? 내가 꿈에도 어?
아, 그, 복, 복이 들어온 건데.
이거 황금 구렁이가 황금 구렁이가 웬일이야?
그럼, 어, 그럼.
어, 아, 그 복이 들어오는
그, 뭐, 대리꿈 꾸고 그러면, 그 뭐, 안아드리고 그러는 것도 좋다고 그러고 그러던데, 내피도 그 첫째 집안으로
어, 아, 그렇죠.
그런데 그 꿈을 꾸고 나서 이틀 만에
들어와야.
성진이 얘기가 나온 거야.
승진이가 애, 어, 그 며느리가 애기가 나올 것 같다.
<laughs> 나, 해먹는 것 같아. <laughs>
그런 거야.
어, 그놈이 그 다음에 또 자라가지고 뭐 대통령을 뭐 그러니까.
그런데 그 글쎄, 그런데 승진이 그 댁이요.
예, 예.
큰 며느리가요.
음.
그 마음이 굉장히 착해요.
어, 그래, 그래.
그, 저, 그, 거기 이제 뉴욕에 한국 사람하고 이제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 없잖아.
어, 그렇지.
근데 그 승진이 선배가 애기를 낳은 거야.
음, 음,
애기를 낳는데 병원에 입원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얘가 배가 부르면서도 가서 문병을 해주고, 그, 해주고, 저 뭐야, 저, 저, 미역국을 끓여다 갖다 주고 늘 그랬어요.
아, 그랬구만.
그리고 둘째 이번에 낳는 건데 큰 애기가 있을 거 아니야.
어,
걔를 데려다가 집에다,
아, 집,
어.
승진이 집에다가 데려왔어요.
데리고 애를 봐줬구만.
그 애를 봐주고
그거 상당히 친절한 사람이로구나.
또 산모, 어, 그 미역국을 끓여주고 날르고 그랬어요.
어,
그 너무 또 과했구나.
그러고서 이제 그 산모가 퇴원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고는 얘가 그 병원에 그게 나빠진 거야.
어, 그 좋은, 하여튼 착해.
그래가지고 그 집에서 미안해가지고
음,
음.
병원에 입원해버렸으니까 그냥 그 뭐 아주 그냥 미안해서 그냥 매일 찾아오고 그랬대, 그 남편이.
그래, 미안해. 음, 어쩔 줄 모르겠네.
그래, 그거, 그,
조금 무리를 했는지도 모르겠네.
그 착하면 착한 복이 온다는 거야, 그게 옛날부터. 옛날에는 뭐 잘못하면 데려갈 때리고 그런다지만 지금도 착한 사람은 나중에 복을 받아요.
음,
뭐 확실한 거야, 그게. 지금도. 에이.
법원에서 이 확정까지 해줬거든요. 근데 반대 세력이 또 생겨가지고 풍림산업하고 계약한 조건이, 예? 어, 이 비, 비상대책위원회에서 한 것이 something이 있다. 뭔가 하면서 뒤로, 어, 뒤로, 어, 무슨 협정이, 협정이 있었는데, 에, 그, 법무사한테 이제 등기권, 예? 뭐, 그 상가 분양하는 복덕방 회사한테 분양권, 뭐 이런 거를
진아, 진아, 이거 해, 이거.
만두 얘기하세요.
뒤로
아니요.
준공이 되면 해주기로 밀약을 했,
그걸 만두 하죠.
그래가지고 사본을 붙여서 보냈어요.
아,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이 비대위에 이, 이 새끼들이 나쁜 놈들 아니냐. 그런 걸 뒤로 밀약으로 계약을 해놓고 준공되면 넣어줄게 넣어줄게 지 맘대로. 이 주인이 누군데 입주자가 대, 주인인데 니 지, 비대, 비대위 회장이 지 맘대로 그따 했냐.
석경 가봐.
뭐 그림 보는, 어, 그림 보는 거야?
됐어.
일로 와봐.
아이고, 먹으면 안 되는데. 저기 가서 달라고 그래.
아, 아유, 그걸 주머니네.
수빈아, 저기 소반에 가서 달라고 그래.
아주 아이고, 어, 그럼.
저, 누가?
아이고, 네 몇 살이지? 너 이름 뭐지?
그리고 아니, 좀 더
응? 응? 승진? 어?
십칠 일.
아, 시월
내가 큰
승진아, 내, 내 유치원 언제 갈 거야?
십칠일생이야.
내, 내년에 가나? 이제?
지금 댕겨.
벌써 다녀?
뭐 고쳐놓아서 댕겨.
아, 놀다 오는구만.
요, 요, 여기도, 여기도 유치원이 있는데, 거기서 댕겨.
어.
아.
이거 좀 어떻게.
아이고.
그래.
자,
고기
고맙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그다음에
아,
올해 여섯 살이야?
잘 지내네.
여섯 살인가?
그냥 뭐.
응.
예.